이 시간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우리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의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느니라. 아멘. 가서 제자를 삼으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은 예수님의 마지막 가시면서 제자들한테 부탁을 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정말 제자가 필요합니다. 제자는 뭡니까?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과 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들에게 뭐야 하나님 일을 가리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뭡니까? 우리는 내 뜻대로 할 때는 마귀가 좋아하죠. 아이고 그래 뭐 하나님 계시냐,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이러면서 우리한테 자유를 주는 그, 그 자유 주는 것 같지만 자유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 안에서 우리가 자유가 있어야지 예수 밖에서는 자유가 없습니다. 왜? 얽매여 살잖아요. 뭐에 얽매입니까? 돈에 얽매이고 식구에 얽매이고 또 뭐에 맨날 우리는 얽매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열한 제자한테 하나님께서 열한 제자는 왜 열두 제자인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고 자기 마음의 양심이 찔려가지고 차라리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아담 하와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냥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하면 돼요. 근데 회개를 안 하고 뭡니까? 핑계를 댑니다. 자꾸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제가 잠깐 간증을 할게요. 어떤 분이 부부가 살았는데 가서 물고기를 잡아갖고 왔어요. 그러면 이미, 이미 매운탕 끓여갖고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암놈이든 쑥놈이든 그러면 아직 뭐 있어 이미 없어졌는데, 근데 이제 둘이서 이제 그때 그 고기 잡아온 거 암놈이었어 쑥놈이었어. 그 한 사람은 암놈이라고 하나는 쑥놈이라고 그러다 결과적으로는 빠이빠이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우기는 게 뭐가 있어요. 그냥 져주면 되는데 질락하기 되게 싫어해요. 왜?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그 자존심이 강해가지고 누가 뭐라 하면은 그냥 아이고 그래 뭐 맞아 그렇든 저렇든 이미 지나갔어, 버스는 지나갔어. 그러면은 이미 그거 뭐 그거 갖고 싸울 필요 뭐가 있어요. 근데 우리 사람들은 자존심이 각 차갖고 내가 이겨야 돼. 그래가지고 이길라 하는 그 마음이 독서처럼 안에서 독버섯처럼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헛된 그 하나님한테 헛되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젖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선한 목자, 선한 목자는 뭡니까? 우리를 송일구같이 달고 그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간다면은 말씀이 뭡니까? 예수 피고 예수 물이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받아 먹으면은 우리가 변화를 받아야 돼요. 변화가 뭡니까? 이전 것은 지나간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태어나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옛 것을 이러면 되니 저러면 안 되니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여기서는 저도 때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아, 저 사람 뭐 주일날 교회도 안 가는데 참 사는 거 보면 대단해 그러면서 잣대를 하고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은혜를 받고 보니까 아, 그래도 그 하나님이 사랑하시더라는 거죠. 왜? 하나님 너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우리는 사람의 관점으로 자꾸 바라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합니까? 내가 아니면 아니고 내가 기면 기어 이러면서 우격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가 하지 못한 일을 제자를 잘 양육해서 또 때로는 물질로 때로는 마음으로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장으로 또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인격을 닮아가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인격이 뭡니까? 마음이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인데 얼굴을 생각하고 우리가 보이는 쪽으로 자꾸 갑니다. 아, 큰 게 좋아. 사람이 많은 게 좋아. 그래, 많으면 좋아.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사도, 그 사도 바울같이럼 하나님께서 갑자기 부르셔가지고 눈을 멀게 하셔가지고 아나니아 삽비라 보내, 아니나를 보내가지고 눈을 뜨게 하시고 그 다음에 삼 년 동안 뭐 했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율법으로 말하자면 사도 바울은 육백십삼 가지 달달 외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랍니까? 택한 그릇, 하나님이 택한 그릇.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걸 바라보고 아이고 저 사람 저렇게 믿는데도 잘 살고 부자네 그러면서 의아하면서 의심해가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다 그 똑같이 쓰시면 붕어빵 찍어내듯이 붕어빵까지 쓰지 왜 하나님께서 다 그릇이 다르겠느냐. 밥그릇, 국그릇, 또 접시, 뭐 반찬 담는 그릇 다 다르듯이 주인의 마음이잖아요. 내가 밥그릇, 밥그릇에다가 내가 거기다 국을 담아먹으면 국그릇이 되는 거고 내가 밥그릇에다가 밥을 담으면 밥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래 주인이 마음이에요. 내가 밥그릇 그릇 쓸 때도 내가 마음이잖아요. 내 마음대로 하잖아요. 주인 하나님도 마음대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뭐라 합니까? 우리가 그 이십구 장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베풀고 너희가 모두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느니라. 우리는 안 계시는 것 같지만 늘 동행해요. 동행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달아보셔요.
네가 이래도 나를 믿느냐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경에 뭐 다니엘, 다니엘도 있고 또 다니엘 세 친구도 있습니다. 다니엘 세 친구 뭡니까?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자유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러나 거기에서 나오는 그 우상단지에 절한 음식을 안 먹겠다고. 그러나 그러면 안 먹으면 어떻습니까? 풀무불에 집어 던질 것이라. 불 속에 던질 것이라. 그러나 그, 제, 그 사람들이 뭐랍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물론 구원해 주실 줄 믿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법을 어기지 않고 그 법을 지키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불꽃 가운데서도 걸리지도 않고 머리 하나 걸지도 않고 다 보호해 주시듯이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음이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우리는 자꾸 막 외면상 사람이 많아야 되고 사람이 적으면은 아이고 섭섭하고 외롭고, 물론 사람이 있어야 뭐, 뭐 경제적으로 돌아가고 하겠죠. 그러나 사람이 없는데 없을 때는 어떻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욥기가 욥기처럼 시험하는 사람이 있고, 욥같이 다스려서 하나님께서 또 욥같이 쓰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다 다윗같이 또 그렇게 할 사람도 있고, 또 솔로몬같이 쓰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께서 다양성으로 주인의 마음이기 때문에 주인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인정만, 우리가 그 히브리서 십 장 말씀하시듯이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고 하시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 뜻이 이루어진 다음에 어떻습니까? 주인이 이제 마음대로 우리를 사용해 주시겠죠. 그래 네가 이제는 어디를 가도 내, 내 마음대로 네가 네 뜻대로 안 하고 내 마음대로 하는구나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은 달아보시고 계시는 줄 믿고, 또 이 어두운 땅을 밝힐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우리는 지금 어두운 땅에 지금 제자들이 너무나 지금 안일한 삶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능력을 더 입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그 우리가 엘리, 에레, 예레미야 보면은 어떻습니까? 예레미야 눈물의 기도, 우리가 말씀한 눈물의 제자, 눈, 눈물의 선지자잖아요. 그런데 예레미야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뭐랍니까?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이 없대요. 그럼 바람이라 합니다. 바람이 뭡니까? 성령은 바람이잖아요. 어디로 불면 어디로 오는, 지금은 이제 관상대에서 자꾸 연구를 하고 해가지고 뭐 남풍이니 서풍이니 북풍이니 하지만 그 시대는, 예수님 시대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는 저속을 삼아서 그 사람이 제자인지 아닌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희들한테는 제자들, 우리가 양떼를 안 보내주십니다. 다 거의 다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정말로 이 시대에 정말 우리는 가서 어떻게 제자를 제자라 하면 하나님 우리 기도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물심양면으로 그들을 돕고 또 힘을 다하여서 기도를 해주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항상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해 주시고, 우리는 자꾸 이랬다 저랬다 힘들 때는 하나님 또 멀리 했다가 또 내가 마음에 들면 또 하나님 찾았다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고 변경도 안 하시고 변함도 없으시고 약속하신 것은 더딜지라도 늦게라도 지키시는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 약속을 받아서 정말로 주님의 뜻대로 순종해 나갈 때 주님께서 그걸 바라보시고, 아, 인자 내가 너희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되었구나 하시면서 주인이 쓰실 그릇이 준비가 되면은 주인이 저희들 들어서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쓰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은 준비 기간입니다. 우리, 우리 인간을 바라봤을 때는 다 되었다 생각하지만 섰다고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시듯이 우리 이 시대는 정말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가고 있는 건가, 아니면은 정말로 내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기도하면서 항상 자기 마음을 점검하면서 내 마음을 자꾸 되새김질 해가면서 우리는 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 정말 옳은 제자 하나를 양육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약한 자가 천을 이룬다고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은 뭡니까? 가서 제자를 삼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둠에 잡혀있는 영혼들, 정말 힘들어하는 영혼들, 우리는 지금 내 욕심을 채우기보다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늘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걸 놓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